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
저거보다 더 큰 거 아니에요?
응. 응, 찰칵. 오케이. 찰칵. 했어요. 알았어. 찰칵. 응, 이제 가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그거 말고 서진이 엄마 뭐 살게. 봐봐라. 엄마 이거 샀는데. 열어볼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거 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옳지. 우와, 잘하네.
아, 또 입에 넣고.
오, 이서진 작품. 뻥까까.
아빠.
아빠. 뻥까까. 아, 거기 아니잖아. 여기, 여기. 여기잖아, 여기. 알았어. 찰칵. 응, 자, 해줘. 아. 찰칵. 됐다. 자, 가자. 그래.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자, 저희 오뎅뱅이탕은 구성이 이렇습니다. 요렇게 무파, 백골뱅이 진짜 진짜 실하죠? 매콤하게 드실 분들을 위해서 이거 페퍼론치노, 삼둥이 초장, 비법 분말 소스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오뎅은 6꼬치. 떡사리를 꼭 넣어주세요. 뭘 넣냐면은 미나리 추가, 그리고 버섯 추가, 그리고 숙주나물 딱 추가해보세요. 진짜 이렇게 먹으면 샤브샤브 개 맛집 있죠? 샤브샤브 맛집 진짜. 거기가 늘어난 거.
갈증 나니까 맥주 일단은 먼저 하나 때리고 소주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소주를 조금 타겠습니다. 초장 딱 찍어가지고. 자, 아이고. 요거를 먹을 겁니다. 칼국수 사리. 아저씨. 네. 오늘도요? 찰카. 어이, 부르놀이. 어디 가요? 이서지.
하지만 신난다.
꺼주세요. 뭐 잘났다고 저래 나불나불거리노. 입을 확 잡아 찢어불라. 밥 <laughs> 여기다 놓고 먹습니다. 어? 맛 뭐가 안 돼?
응? 오늘 서진이 저녁입니다. 요거 가지나물 그리고 갈치구이, 콘옥수수, 아리랑 설렁탕 거기서 먹겠습니다. 굴보쌈이랑 같이 먹을 겉절이. 1차는 굴보쌈입니다. 요거는 매운 김치 직접 만든 거고 굴, 그리고 요거는 거상돼지국밥 거기서 수육 포장해갖고 요거는 거기서 주는 김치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보쌈,
꺼먹게 난다.
뭐냐?
갑자기 보이더라.
김치.
갑자기요? 어, 그래갖고 뭐
짠.
저 언니 김치 하는 줄 모르고 배추 사가는 거 그건 줄 알았어요. 배추 쌈.
약하더라. 잔소리.
거든요.
되게다 되게 되게. 오, 진짜 크다. 2차는 새우버터구이. 또 달려보입시다. 2차. 아, 새우 진짜 크다.
뭘 한다고? 와, 근데 진짜 통통하다.
와.
와, 아멘.
아니 이것도
소금 안 친 거예요?
안 쳤대. 가염버터.
음.
포인트는 가염버터입니다. 버터 중에서도 무염버터와 가염버터가 있거든요. 가염버터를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새우에 소금을 따로 안 해도 너무너무 맛있어.
음.
우와, 고답다.
와, 미쳤네. 대게다 대게.
와,
진짜 대게다 와.
와, 진짜 먹을 거 있다. 와, 와, 오, 꽃게 무덤, 머가리 튀김.
저번보다 더 큰 거 아니에요?
버터에다가 완전 바짝 걸치고.
예.
이런 거 먹는 게 너무 성가셔서 싫어. 고기는 그냥 먹기만 하면 되잖아. 근데 이건 뼈를 발라야 되고 뭐 그런 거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내가 생선을 싫어해. 맛있긴 하거든.
와,
아, 맛있네.
와,
난 양념게장을 좋아하거든.
음.
맛있어.
있네.
와, 이거 너무 아, 이거 진지해요. 누나 진짜 나 진지해요. 응, 집에 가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저씨가 그쪽으로 안 나가는데요. 왜 타세요? 이랬다니까 나한테.
시락고 석박지 이렇게 해서 재줍니다.
제가 먼저 가도 될까요? 아, 갈게요.
이서진, 국수 먹으러 가자. 국수. 국수 먹으러 가자. 국수. 국수. 응, 국수? 응, 좋아. 국수 먹으러 가자. 맛있어?
가자. 낙엽이잖아. 자꾸 밟지 마.
어이? 어이?
아, 빨리 일어서. 더러워, 빨리 일어서. 일어서. 더러워. 가지 마.
갑시다. 아, 또 형아가 하는 건 또 다 따라하려고. 진짜 막. 빨리 와. 아유, 진짜. 어메, 어메. 아이고, 아이고, 댄슈, 댄슈, 댄슈. 자, 저녁.
서준이도 올려봐봐.
그래, 서진이 올려봐.
아이고, 아이고, 착해라. 오늘은 서진이 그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갑니다. 끝, 도착.
그러니까 여기 이리로 아 저희 저희
짠. 아, 와, 닌텐도도 있어요. 어메, 맞네. 어메, 어메, 어메.
저 들고 오는 거야 이거. 아니 저거 다영아 우리 거 밖에서 빼놓을게.
에? 뽕숑뽕숑 하세요. 뽕숑뽕숑 뽕숑뽕숑. 시소 시소.
뒤에 공룡도
이 앞에. <laughs>
하준아, 도윤아, 하준이 형아 저 밑에 있네. 형아야.
마라탕 갑니다. 꿔바로우 마라탕. 요거 고기랑 새우는 셀프로 집에서 추가했습니다. 하고 잔디는 축구 갔다 와가지고 요거 먹습니다. 짠. 맥주 같이 먹을게요. 맛있어. 매운맛도 제일 높은 거, 마라도 제일 높은 거. 또 먹어봐.
계속 계속 나.
너무 너무 맛있다. 꿔바로우. 마라탕집 가면 시켜 먹거나 아니면 왜 양꼬치집 이런 데 가면 시켜 먹는데 배달로 꿔바로우 처음 시켜봤어요. 맛있다.
먹어도 되나?
응. 응. 잔디가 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저는 TV 보면서 먹기 위해 자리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생활은 좀 달라요. 다른 사람들. 제가 볼 때
진이 오늘 형아랑 하빈이랑 놀러 갔는데 하빈이랑 형아는 밥 먹었는데 서진이는 논다고 밥 안 먹었지?
응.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재밌게 놀고 싶어도 밥 먹고 놀아야 되지. <laughs> 그러니까 이 시간에 이렇게 이거 먹잖아. 어? <laughs> 엄마야? 엄마야?
엄마? 엄마?
응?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 니 방구 뿡했어? <laughs> 방구 뿡했어? 방구 엄청 크게 뿡했지 여기서?
아빠?
응, 뿡했지? 응? 아무래도 안 되겠어. 오늘 아침은 뜨끈뜨끈한 국물이다. 열라면 2개 끓였습니다. 면 진짜 이렇게 띵띵띵띵 불은 거.
팬그러면 다 봤을 거 아니야.
저 부른 면 좋아하거든요.
없었는데.
전화해. 어디 가요? 내가 알아낸다고.
서진이 하원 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원하고 나서 서진이 친구 집에 갈 거거든요. 친구가 누구냐면 아빠들끼리 같은 회사고 그 아들끼리는 같은 반. <laughs>
주제요.
마트 갔다가 회를 시켰습니다. 총몇 명 보시는 분들 계십니까? 거기에 그 육태우 혼밥러라는 그 시리즈가 있는데 거기에 그 회랑 매운탕 먹는 편이 나오는 거예요. 바로 영업당해가지고 요거 모둠회에다가 저기에 매운탕 있거든요. 시켰어요. 요거는 제가 못 참고 먹은 게 아니고 그 요거 꿀팁이에요. 꿀팁. 유아식 하시는 분들 회 오면은 애기 먹을 거를 요만큼 먼저 덜어두세요. 제일 신선할 때. 생선회니까 가시가 아예 없잖아요. 요거를 생선전을 해줍니다. 이렇게 부침가루 톡톡톡 계란 톡톡톡 묻혀가지고 생선전 해주거든요. 그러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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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요. 그리고 오늘 술 친구는 누구냐면 사랑 후에 오는 것들입니다. 요거 안 보신 분들 진짜 꼭 보세요. 재밌어요. 진짜 재밌거든요. 재밌는데 한순간도 딴 눈을 팔 수가 없어. 왜냐? 이게 일본말을 해요. 일본말. 일본말을 하다 보니까는 이게 다른 한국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한눈을 팔아도 이게 귀로 이게 들으면서 아, 어떤 내용이 흘러가고 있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얘는 한눈을 판다? 뭐라 하는지 잘 몰라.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려봐야 돼요. 쌈을 쌀 때는 잠깐 멈춰놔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진짜 수고했다. 짠.
재밌나?
재밌어. 어메메. 안돼, 지나쳐 가 빨리. 안돼. 그래, 모른 척하고 그냥 뛰어가. 상에 밥 먹여주냐?
그의 얼굴도 있네. 이민기.
で3人前なんて食べるよな。紅が大丈夫だよ。
뭐요?
うまいんだから止まんないよ。
お父さん、来年の誕生日も私が地球ができて、そして私
매운탕.
항상 믿어줘서.
오늘 서진이 밥은 요렇게 먹입니다.
빨리 빨리.
요거 생선전이랑 나물 3종, 그리고 요거 소고기, 꽃게 미소된장국, 후식으로는 요거 딸기 먹일 겁니다.
서진 발 맞지?
발?
서진 발 어디 있어 발? 어, 발 그래.
발?
주황색.